Muffin Man, yes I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in Drury Lane.
잘하네. 걸음마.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와 우와. 해야지. 입술 바르고.
맛있어요?
귀여워.
아이 좋아. 찬유 뽀로로 초콜릿 먹네.
음.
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엄마, 엄마.
생일 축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찬유 또 켜줘.
네.
한 번 더. 자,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찬유가 불어줘. 오, 잘했어요.
몸을 숙여 스트레칭. 한 손을 뒤로 짚고 허리를 들어 몸을 쭉 늘려요. 반대로 쭉. 고개를 돌려 목을 풀어주면 유연성 체조 끝!
엄마, 끊었잖아.
자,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잘 봤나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